최근 한 외신의 KF-21에 대해 재미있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바로 KF-21의 6세대 전투기 업그레이드 가능성에 대해 언급한 것인데요. 남미와 스페인권 항공 소식을 전하는 AF는 KF-21 보라매 6세대 전투기 특성을 보유할 때까지 진화한다라는 제목의 글을 게재하였습니다. 글 머리에서부터 KAT와 우리나라 공군, 그리고 한국과학기술원이 2035년 이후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 6세대 기술을 개발할 계획이라고 밝혔으며 이 중 상당수는 KF-21 보라매를 기반으로 개발될 것이라고 전해 흥미를 끌었습니다. 매체는 KF-21 보라매가 올해 출시되는 신형 4.5세대 전투기지만 F-35와 F-22 등 5세대 전투기에 준하는 성능을 달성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를 진행할 수 있는 설계를 채택했다고 말하는데요. 미국은 NGAD 및 FDXX 프로그램이 그것이고 유럽은 템페스트, 일본은 FX 프로그램으로 6세대 전투기를 개발 중에 있으며 2030년부터 시험 비행을 시작해서 2040년에는 이 6세대 전투기가 하늘을 지배하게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매체는 한국 또한 6세대 전투기 개발 역량을 갖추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기사에서는 한국이 거의 홀로 KF-21의 시제품과 조립 라인을 완성할 수 있었고 F-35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수년간의 발전이 있었다며 KF-21 보라매로 하여금 6세대 전투기의 역량에 더욱 가까워지게 할 미래 기술은 이미 갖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4.5세대, 5세대, 6세대라며 전투기들을 카테고리화하는데 어떤 요소가 전투기의 세대를 결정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1세대 전투기는 미 263과 영국에서 제작한 글라스터 미티어, 한국 전쟁에서 사용됐던 F-86과 같은 후퇴익을 가지고 아음속으로 비행 가능한 전투기 등을 지칭합니다. 특히 레이더 없이 육안으로만 적을 식별해야 하고 무장 또한 유도무기를 탑재하지 못했습니다. 2세대 전투기에서 최초로 초음속 전투기가 등장하는데요. 대개 1950년대 중반에서 1960년대 초반에 개발된 전투기에 처음으로 공대공 미사일과 지상 레이더를 소형화하여 탑재했습니다. 대표적인 기종은 미그-19와 F-100 센츄리 시리즈를 들 수 있습니다. 3세대 전투기부터 우리가 생각하던 모습의 전투기를 볼 수 있습니다. 주로 1960년대 초부터 1970년대 사이에 개발된 전투기를 지칭하며 이때부터 카나드 등 여러가지 세세한 공기역학적인 조종면 및 제어장치가 탑재된 전투기를 또한 고성능 다목적 레이더를 사용하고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발사 능력을 갖춘 것이 특징인데요. 여기에 3세대 전투기부터 시계외 전투라는 개념이 생기기 시작해서 기관총을 제거하거나 포드를 이용해 탑재하는 형식이었습니다. 대표적인 전투기는 F-4 팬텀이나 미그-23 등이 있고 영국의 수직 이착륙기인 해리어도 3세대 전투기로 분류합니다.
4세대 전투기부터는 시대 기준이 모호해집니다. 대부분 1980년대 전투기들을 들지만 전투기 개발 후발주자인 한국 공군의 FA-50과 2015년 양산된 인도의 테자스 전투기도 4세대 전투기로 분류되기 때문입니다. 4세대 전투기를 정의하는 것은 근접전의 중요성이 강조되면서 다시 기관포가 달렸고 전투기의 기동성을 많이 향상시켰는데요. 또한 개발 비용의 급격한 증가로 공대공 및 공대지, 요격기 등의 임무가 하나의 전투기에 모두 집약되어 있는 multirole 전투기를 4세대 전투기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예로는 F-15, 미그-29, 머라지 2000 등이 있으며 우리나라의 F-15K도 4세대 전투기로 분류됩니다. 4.5세대 전투기는 주로 4세대 전투기를 기반으로 한 전투기를 개량한 것으로 AESA 레이더, IRST, 스텔스 도장 등에 더해졌습니다. 대표적인 예는 스웨덴의 그로핀 EF, 프랑스의 라팔, F-15EX, F-16 블록 70, 중국의 청두 J-10C 등이 있고 우리나라의 KF-16도 최근 업그레이드를 통해 4.5세대 전투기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5세대 전투기는 스텔스 형상으로 인한 낮은 레이더 반사 면적과 훌륭한 전술 데이터 링크를 들 수 있는데 가장 명확한 예가 F-22 랩터와 F-35 시리즈가 잘 알려진 예입니다. 특히 내부 무장창을 들 수 있는데 kf21 보라매가 4.5세대 전투기에 머무른 이유가 바로 내부 무장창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kf21 보라매가 블록 3단계에서는 5세대 전투로 거듭날 것이라는 것은 거의 모든 전문가들이 알고 있죠. 6세대 전투기부터는 미지의 세계입니다. 우선 누구도 아직 개발을 완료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정립된 6세대 전투기 핵심 기술은 인공지능, 유무인 복합 운영, 마하 3 이상의 극초음속 엔진, 360도 공격이 가능한 레이저 무기, 스텔스 성능 향상, 고용량 네트워크 기능 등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이 모든 것을 통제하기 위한 인공지능을 제일 중요한 핵심 기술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전투기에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되는 2035년부터는 인공지능이 조종사에게 회피기동 거리나 속도, 방향을 조언합니다. 2045년 이후 자유의지와 인간 1000명의 능력을 가진 인공지능이 등장하면 인공지능이 무인기를 단독 조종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우리 공군은 KF-21을 넘어 6세대 전투기를 보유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하기 시작했습니다. 공군은 새 전투기에 유무인 복합체계와 레이저 무기를 장착하겠다는 청사진을 그리고 있습니다. 공군본부는 최근 유무인 전투임무기 복합체계 임무효과 분석 및 한국형 차세대 전투임무기 구축 방안 연구 용역을 발주했습니다. 연구 내용은 한반도 전장 환경에 최적화된 무인 전투임무기 복합체계에 적합한 항공기 편성과 소요량을 도출하는 것인데요.
또한 유무인 전투임무기 단계별 구축 방안도 제시됩니다. 과학기술의 혁신적 발전에 따라 가속화되고 있는 무기체계와 군사 전략 개념의 변화를 반영한 전투기 전력을 구축해야 한다는 게 공군의 설명입니다. 정상화 공군 참모차장은 미래 전장을 주도하는 유무인 복합체계 세미나에서 앞으로 등장할 6세대 전투기에는 유무인 복합체계 운영 개념이 필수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며 앞으로 유무인 전투기가 복합적으로 운용되면 전장 상황 인식의 우위를 점하고 우군 유인 전투기의 생존성을 높임으로써 공중우세를 더욱 빠르게 확보하는 것은 물론 전승을 보장하는 강력한 힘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발맞춰 국방과학연구소는 무인기 자율화 기술을 개발했는데요. 무인기 자율화는 비행체 외부에서 발생하는 위협적인 환경 변화에 무인기가 자율적으로 대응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적용한 무인기는 위협을 회피할 수 있는 비행 경로를 파악하고 그에 따라 임무 수행 순서를 정합니다. 이 기술은 미래 전장에서 군용 무인기가 작전 임무를 수행할 때 생존성을 향상시킬 수 있을 전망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향후 군집형 무인기, 유무인기 복합체계 개발 등에도 무인기용 자율항법 기술을 활용할 예정이라며 전술 상황을 인식하는 인공지능 기술과 다수 무인기의 임무를 최적화해 할당하는 기술, 유무인기 복합체계에서 유인기 조종사의 임무 부담을 경감할 수 있는 자율화 기술 등을 선도적으로 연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6세대 전투기 개발에 레이저 무기도 빠질 수 없는데요. 전경배 국방부 국방정보본부 중령은 최근 에어로스페이스 컨퍼런스 2021에서 6세대 전투기 도입 전에 전력 공백 방지를 위해 레이저 무기를 kf-21 전투기에 장착하는 등 단계적 전력 증강 사업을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전 중령에 따르면 6세대 전투기에 장착된 레이저 무기는 초속 30만 km의 속도로 공격하므로 기존의 전투기 개념으로는 대응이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중력 영향 없이 직진함으로 운동역학적 탄도 계산이 불필요하다는 장점에다가 레이저 무기는 수km 박직경 10cm 표적을 요격하는 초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당시 시연에서 20kW 출력 레이저 빔이 1km 거리에 떨어져 있던 철판 표적을 뚫었다는 것은 너무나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4.5세대 이하 전투기는 광속 특성을 갖는 레이저를 탑재한 6세대 전투기에 적수가 되지 않습니다. 6세대 전투기는 4.5세대 이하 전투기를 레이더 탐지 후 바로 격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kf21 보라매에 레이저 무기를 장착하면 어느 정도 적에 대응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매체는 kf21 보라매가 과연 6세대 전투기와 맞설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궁금한데요.
안타깝게도 이제 막 개발된 kf21 보라매는 6세대 전투기와 맞서기에는 부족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6세대 전투기는 공기역학적으로 더 뛰어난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엔진 또한 우수합니다. 특히 미국은 이미 F-22와 F-35를 조기 퇴역시키면서 보잉의 로야링맨 같은 무미익기에 AI와 레이저 무기를 통합하고 있는데 KF-21은 F-35를 따라가고 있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매체는 이것에 낙담하기에는 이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매체는 KF-212제 막 역사를 쓰기 시작하여 조바심을 버리고 더 길게 봐야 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kf21 보라매는 4.5세대에서 태어나 미래의 5.5세대에 도달할 수 있는 유일한 전투기가 될 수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6세대 전투기 개발도 곧 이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레이저 무기와 무미익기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고 이 모든 것들을 조종사를 도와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AI 기술을 확보하는 중인데요. 이런 엄청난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가능성을 본 매체처럼 언젠가 항공 선진국들을 뛰어넘는 날이 왔으면 합니다.